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11월 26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325장, 통합찬송가 359장입니다. 325장 통합찬송가 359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욥기 31장 24절로 마지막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31장 24절로 마지막 40절까지 말씀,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24절부터 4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었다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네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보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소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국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 함께 읽겠습니다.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욥이 자신이 고난받는 이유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님을 밝히기 위해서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고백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어제 말씀을 잠시 요약하면 욥은 먼저 자신의 눈과 관련하여 자신의 성적 온전함을 지켰다고 말하였습니다. 욥은 결코 음욕을 품고 여인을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은 자신은 거짓 속임수와 상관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심지어 종들과도 기꺼이 같은 위치에서 논쟁을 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난한 자와 과부와 고아들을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욥이 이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신이 죄를 짓고 사람들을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학대했다면 하나님께서 보고 재앙을 내리시기에 그렇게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욥이 이렇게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도울 수 있었던 것은 물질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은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이웃을 착취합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그렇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욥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였습니다. 욥은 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갔기에 해와 달로 대표되는 이방의 신에게 관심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욥은 만일 자신이 그렇게 행한 적이 있었다면 재판에 회부되는 것이 마땅하고 하나님을 속인 죄까지 저지른 것이라고 단정하였습니다. 자신은 결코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지 않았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욥은 재물을 의지하고 기뻐하는 것이 해와 달을 숭배하는 것과 같은 우상 숭배의 죄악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도 이것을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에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길 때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분명히 다른 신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물질을 하나님같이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물질이 바로 우상이 될 수 있음을 분명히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에서 탐심이 곧 우상 숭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와 같이 물질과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던 것입니다. 욥의 온전함은 그를 미워하는 적대적인 사람들에 대한 자세와 태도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욥은 자신을 미워하는 자의 불행을 마음으로도 기뻐하지 않았음을 고백하였습니다. 29절과 30절 말씀입니다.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욥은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조차도 저주하지 않았고 그의 멸망도 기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의 멸망을 기뻐합니다. 그러나 욥은 그것조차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는 대적들에게조차도 마음으로 입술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욥은 그의 장막에 머무는 이들이나 그의 장막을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장막에 머무는 이들에게 충분한 음식을 제공했으며 장막을 지나가는 나그네가 거리에서 잠들지 않도록 문을 열어두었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잘못도 감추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죄가 드러나는 것을 부끄러워하기 위해 죄를 은폐하려 했지만 욥은 자신의 잘못을 대중 앞에서 감추거나 은폐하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본문 33절과 34절 말씀입니다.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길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욥이 죄에 대해 어떻게 다루는지는 욥기 1장 5절 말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욥은 잔치가 끝나면 자녀들을 불러다가 차례대로 성결하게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는 그들이 부지중에 지을 수 있는 죄의 속죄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부지중에 지을 가능성이 있는 죄조차도 하나님께 회개하도록 이끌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사람은 죄를 숨겨두지 않습니다. 죄를 드러내 회개하며 죄의 용서를 통하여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욥은 만약 어떤 죄악으로도 자기를 고소할 자가 있다면 고소장을 쓰게 하라고 말합니다. 당당하게 그 고소장을 받을 뿐 아니라 자신이 고소당한 사실을 모두에게 드러내놓고 알리겠다고 하며 자신을 고소한 사람에게 자신의 일거수 일투족을 다 알려 오해를 풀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정도로 욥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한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욥은 자신의 무죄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땅도 증언할 수 있을 만큼 확실한 것임을 주장합니다. 욥은 땅을 착취하지도 않았고 농부들에게 제대로 된 값을 치르지 않은 적도 없었습니다.
그는 만약 자신의 그런 죄를 저질렀다면 자신의 땅이 폐허가 되더라도 기꺼이 감수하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이렇듯 욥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직하며 온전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했던 욥은 물질을 의지하지 않았고 자신을 미워하는 대적들의 멸망조차도 기뻐하지 않았고 나그네를 대접하며 자신의 죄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땅을 착취하지도 다른 사람의 노동과 농산물도 불법적으로 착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욥의 모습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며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도 우리의 구체적 삶 가운데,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정직하고 온전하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욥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람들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대했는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보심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온전하게 살아갔던 삶의 모습이었던 것을 봅니다. 바라옵나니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러한 삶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보든 보지 않든지 간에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모습이, 주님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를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창현재단을 또한 우리 모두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소망이 사라져가는 세상 가운데 소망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창현재단의 창현 가족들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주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간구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한 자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구 가운데 역사해 주시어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치료가 급속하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계속되는 가운데 물질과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과 삶의 일터와 직장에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위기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장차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들려오는 소식이 날마다 복된 소식 되도록 늘 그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가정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군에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날씨가 추워지는데 그대 몸을 또한 그대 몸과 정신을 지켜주시옵시고 제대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안전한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능시험을 치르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그들이 계속 치르게 되는 논술시험 면접 가운데 붙잡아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도록 귀한 은총 허락하여 주시며 취업을 준비하는 취업 준비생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수고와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가장 선한 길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결혼과 임신과 출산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도 자녀들 가정도 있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눈물의 기도를 아시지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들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마다 가장 복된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 사람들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욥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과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마음을 다하여 새벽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